상원고 배민서가 십육 일 목동구장에서 파이팅을 외치고 있다. 신상순 선임기 자 대구 상원고 에이스 배민서 삼 년 가 올해 전국대회 첫 승을 팀에 안겼다. 배민서는 십육 일 목동구장에서 열린 제사십육 회 봉황대기 전국고교야구대회 인산고와 일 회전에서 긴박한 순간 마운드에 올라 삼진쇼를 펼치며 위기에 빠진 팀을 구했다. 칠 회까지 사에서 일로 앞선 상원고는 팔 회 말 수비에서 두 번째 투수 이진호가 연속 안타를 맞고 무사 일, 삼 루 위기를 자초했다. 다급해진 이종두 상원고 감독은 아껴뒀던 배민서 카드를 꺼냈다. 배민서는 첫 타자 서덕환을 유격수 땅볼로 잘 유도했지만 유격수의 야수 선택으로 삼 루 주자의 득점을 막지 못했다. 삼 번 강민석 타석 때 폭투로 무사 이, 삼 루까지 몰린 배민서는 직구로 헛스윙 삼진을 잡았고 계속된 일 사 이, 삼 루에선 사 번 박재범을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웠다. 오 번 이종진은 자동고 위 사구로 내보낸 뒤 육 번 이건희를 헛스윙 삼진 처리하며 이닝을 끝냈다. 배민서가 급한 불을 끄자 상원고는 구 회 초 공격에서 삼 점을 추가했다. 칠, 이로 승부가 기운 구 회 말엔 배민서 대신 일 학년 투수 이승현이 등판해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다. 배민서의 장점은 변형 투구 폼이다. 평상시 사, 이드암으로 던지다가 결정구를 던질 때 팔을 올려 오버핸드로 공을 꽂는다. 이때 직구 최고 시속은 백사십사를 찍는다. 배민서는 원래 사이드암 유형으로 이 년 전까지 옆으로만 던졌지만 지난해부터 팔을 올려 던져봤는데 공에 힘이 더 붙는 느낌을 받았다. 며 유리한 볼 카운트를 잡으러 갈 때는 사이드암, 승부구를 던질 땐 오버핸드로 간다. 고 설명했다. 절체절명 위 순간 구원 등판한 상황에 대해선 일 점만 주자는 생각으로 나갔다. 며 변화구 제구가 잘 안돼 직구로 승부를 걸었다. 삼진 세 개를 잡은 구종 은 모두 직구였다. 고 말했다. 그는 이어 두 가지 투구 폼으로 던지지만 제구력에는 문제가 없다. 면서 빠른 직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가 일품인 삼성의 심창민 선배를 닮고 싶다. 고 밝혔다. 김지섭 기자 오엔아이오엔 골뱅이 에이치에이 엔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.